어? 무슨 일인데? 드디어 고순이씨 장만하는구나. 아유, 좀 많이 팔리셨나 보네. 그럼 고순이씨 위해서 제가 여기다가 해드릴게요. 빠바바바. 상상했을 때 여기가 딱 맞아. 아, 여기로 해.
오케이.
와, 드디어 옷가게 열렸다. 어, 뭐야? 거래 완료됐다고? 아니, 누구 마음대로 자기네들이 지금
어이가 없네.
악어, 아, 젠장, 아, 내보내야 될 사람 존나 많아, 씨.
Nice.
얼마 전에 피터 집 나갈려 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봤을 때 그 친구 관리 좀 해야 돼. 이 친구 옷 좀 사주자. 야, 너 옷 뭐 좋아하냐? 어, 멜빵 의상. 내가 너한테 이거 줄게. 어, 뭐야? 아, 여자 옷이야 이거? 미안하다 야. 여자 옷인지 몰랐어. 아니 이거 잠시만. 피터야, 잠깐만. 피터야, 너 여자였니? 원래 한벌옷은 원피스 됩니다. 아, 진짜요? 동물 주민은 바지 안 입어서 원피스 된다고요? 그래, 내가 원했던 이건데? 오늘 코디 좀 돌려야겠다. 어, 아이유가 좋아하는 아이유 핏으로 하자. 그 다음에 삼각 선글라스 사주고, 일단은 심플한 운동복. 이거 뭐야? 아, 이거 운동복에다가 삼각 선글라스 착용하고. 좋았어. 내가 원하는 착용이야. 좋았어. 딱 베인 닮았어 이거.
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볼까?
쟤 남잔데 지금 치마 입었어. 얘 여자야 근데? 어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내가 좋은데 알거든? 아니야, 거기 말고. 아, 물 뿌리기 귀찮아서 그래. 빨리 가. 됐다. 야, 너 안에 들어가봐. 물 뿌려 여기서. 됐다. 물 안 뿌리네 저 친구. 내가 일부러 좋은데 알려줬는데도.
Hey you!
어, 왜? 나 착한 사람이야. 뭐 주는데? 감옥문? 너 일로 와봐. 방금 봤어요? 여울씨? 기지개 하는 거? 어, 너무 귀여워. 아, 여울씨 너무 귀여워. 아, 좀 웃는 거 봐. 너무 귀여워. 그냥 귀여움의 그 자체야 진짜. 미자씨 미안해. 나 항상 미자씨를 보면은 화가 나지만은 그래도 난 미자씨가 좋아.
완벽하다. 내가 원하는 패션 그대로 만들어줬어. 미자씨는 <laughs> 완벽한 그 자체야. 됐어. 안녕? 오늘도 날씨가 참 좋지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